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제가 스물다섯 살이라는 나이에 어떻게 유학을 오게 됐는지, 왜 오게 됐는지에 대해서 좀 저에 대한 얘기를 좀 나눠보려고 하는데, 아무도 궁금해 하시진 않지만 어떤 이유로 유학을 오게 됐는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선 저는 유학의 기회가 총 네 번 있었어요. 네 번의 기회 중에서 네 번째 때 오게 된 거죠. 첫 번째는 초등학생 때, 저는 기억이 잘 나진 않지만 어머니 좀 알아보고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한창 캐나다 이민? 캐나다 유학? 그런 게 좀 유행했을 때가 있었어요. 그때 당시에야 당연히 유튜브 이런 것도 없었고 플랫폼 이런 것도 없었고 정보도 많이 없었기 때문에 어떻게 알아보셨는지는 자세히는 저는 잘 모르지만 그랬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제일 중요한 게 아버지 직장이기 때문에 어, 아버지 직장만 어, 해결이 됐다면, 그랬다면 저는 이제 프랑스어를 지금 하지 않고 영어를 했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중학생 때 제가 친한 친구가 있어요. 지금도 친한데 중학교 삼 학년 겨울방학 때쯤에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하잖아요. 친구네 가족이 중국으로 가게 된 거예요. 친구는 그래서 이제 중학, 중국어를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었던 상태고, 친구네 가족하고 같이 이제 가는 거를 생각을 하고 저도 중국어를 열심히 공부를 했죠. 어학원도 다니면서 준비를 했는데 친구는 본인의 아버지이기 때문에 소식을 더 빨리 알 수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중국어를 몇 년 전부터 준비를 했었고, 저도 이제 부랴부랴 어학원 다니면서 공부를 했지만 너무 늦은 바람에 어, 갔는데 바로 고등학교를 못 들어갈 수도 있, 있는 중국어 실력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일 년을 꿇어야 되잖아요. 일 년을 꿇어서까지 가야 되나 싶어서 상담도 많이 하고 했는데 좀 늦지 않았나 싶어서 그냥 중학교 졸업을 하고 고등학교를 그냥 진학을 하게 됐었어요. 고등학교는 그냥 무난하게 다니고 대학생이 됩니다. 세 번째로 이렇게 기회가 또 찾아오게 됐는데요. 군대 갔다가 복학생이 되고 이 학년이 됐을 때쯤에 어, 대학교 때 정말 친한 친구가 있었어요. 과제 같은 것도 늘 같이 하고 같이 막 밤새고 어, 생각 같은 것들을 정말 많이 나눴었어요. 둘이서. 어, 뭔가 한국 시스템, 한국 교육 시스템과는 맞지 않다라는 것을 둘이 서로 잘 알고 좀 뭔가 외국에서 공부들을 해보고 싶다. 이 학년이 되고 나서 계속 준비를 했었죠. 서치를 하면서 그때 당시에 어, 독일로 가려고 준비를 했었어요. 친구랑. 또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친구와 독일로 가려고 준비를 막 하던 와중에 어학원도 알아보고 뭐 숙소도 알아보고 집도 알아보고, 저는 막 그렇게 크게 적극적이진 않았었어요.
그냥 친구가 알아서 준비를 정말 잘 했기 때문에 그냥 친구를 전적으로 믿고 그 정도 신뢰가 있었던 상태였기 때문에 이 학년 일 학기가 마치고 방학 때 원래 가려고 했던 날짜가 이 방학 때였거든요. 방학 때 이제 가기로 했었는데 저는 좀 두렵더라고요. 외국에서 생활한다는 것이 정말 뭐 아무런 경험도 없었고 말 당연히 언어도 안 통할 뿐더러 외국인으로 그렇게 어, 생활해야 된다는 것에 대해서 좀 너무 두려웠었어요. 그래서 저는 아, 못 가겠다. 친구한테 아, 못 갈 것 같다 했는데 방학이 딱 되자마자 친구는 바로 휙 가버렸어요. 친구는 어, 독일 베를린으로 바로 가게 됐어요. 왜 친구는 갔고 저는 남았는지 좀 생각을 해보자면 본인이 막 준비를 많이 했잖아요. 저도 만약에 준비를 열심히 막 같이 했었더라면 아마 갔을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해요. 친구보다는 이제 덜 알아봤고 유학에 대해서 막 적극적이지는 않았었기 때문에 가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친구는 가버리고 방학을 보내고 그 다음 학기를 이 학년 이 학기를 보내게 되죠. 매일같이 친구랑 그렇게 막 생각도 주고받고 막 하면서 건축에 대해서도 막 나누고 했던 친구가 없어지고 제가 한 학기를 보냈잖아요. 한 학기를 보내고 또 방학을 하고 삼 학년 일 학기까지 이렇게 일 년, 그 친구가 없는 일 년을 막 보내면서 계속 연락을 주고받았었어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와, 친구는 대학교 합격을 못하고 다시 돌아오더라도 일 년이 지나고 뭐 이 년이 지나고 설령 삼 년이 지나고 다시 돌아오더라도 아, 이 친구는 성공했다 라는 생각이 정말 많이 들더라고요. 도전했다라는 거에서부터가 정말 대단해 보였고 그거에 대해서 일 년 동안 정말 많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이거 하나 도전을 못하나? 라는 생각도 많이 들면서 그리고 나서 삼 학년 일 학기 이제 끝날 때쯤에 아, 이때 아니면은 못 가겠다. 이때 아니면은 나에게는 더 이상 기회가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정말 많이 들더라고요. 디자인 쪽 계열에 종사하시는 또 공부하시는 분들을 많이 공감하실 이야기일 텐데 저, 저 또한 그랬어요. 저도 한 학기에 한 두세 개 정도 프로젝트를 하게 되는데 할 때마다 평범하게 하고 싶진 않았었어요. 그냥 예를 들어서 막 그냥 뭐 단독주택을 한다. 그럼 단독주택을 평범하게 생각하면 뭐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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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계를 할 거 아니에요. 근데 뭔가 다르게 하고 싶었어요. 친구들과는 다르게. 친구들 또한 똑같이 생각했을 거예요. 나는 다르다. 나는 남들과는 다르다. 라는 생각을 하면서 모든 학생들이 다 그랬을 거예요. 저 또한 당연히 마찬가지였고, 예를 들자면 이 학년 때 있었던 프로젝트인데 어떤 사이트를 주어졌는데 그곳에 공원처럼 이제 조성을 하는 거였었어요. 새롭게 키오스크 그런 것들을 설계를 해도 되고 그런 프로젝트였는데 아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정말 다르게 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어, 제, 제 기억으로는 저밖에 없었어요. 그게 뭐냐면 대지가 이렇게 있었으면 아무도 땅을 건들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아, 땅을 건드려 봐야겠다. 저도 처음에 안 될 줄 알았거든요. 원래 있는 땅을 원래 사용을 하는 게 제일 좋거든요. 그런데 저는 이제 땅을 파자 싶어가지고 이제 교수님께 얘기를 하고 어, 교수님께서 오케이 하셔가지고 땅을 파게 된 거예요. 큰 계단 강의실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계단을 막 두고, 그래서 이제 교수님도 아 이거 잘했다 말씀도 해주셨고 선배들도 막 와서 막 도와주고 그랬었어요. 그래서 그 프로젝트를 잘 마무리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삼 학년 때 일이 있었는데요. 어떻게 보면 진짜 딱, 아, 프랑스로 딱 유학을 가야겠다 결정을 하게 된 정말 가장 큰 이유가 됐던 것 같은데, 저희 건축학교는 뭐 스튜디오라고 해서 스튜디오가 한 다섯 개 정도 돼요. 한 스튜디오에 한 열두 명에서 한 열네 명 정도가 한 스튜디오가 돼요. 그리고 한 스튜디오마다 교수님들이 한 분씩 배정이 돼요. 저희 스튜디오에 교수님이 하필 또 프랑스 파리에서 유학을 하시고 오신 교수님이셨었어요. 매 다음 수업 때까지 과제를 계속 내주세요. 교수님하고 일 대일로 어떻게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뭐 상담도 하면서 어떻게 더 잘 해나갈 것인가, 설계 수업 때마다 진도가 잘 안 나갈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화요일날 이렇게 내줬는데 목요일날 잘 안, 안 해나가면 솔직히 좀 막 교수님한테 숙제 검사 받는 느낌이 크기 때문에 피하고 싶어 하거든요. 그 자리를 조금 뭔가 내 진행 상황이 좀 덜 됐다, 덜 됐다 싶으면 넘어가려고 막 하는 경우가 있어요. 있는데 저희 스튜디오도 마찬가지였죠. 한 번은 교수님이 초창기 때 그러셨어요. 교수님도 이제 눈, 눈치를 채신 거죠. 저희가 어떻게 하는지. 그래서 한번 이제 그 다음 시간까지 뭘 해와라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그 다음에 딱 한마디를 하셨었어요. 아직까지도 기억에 남는데 뭐라고 하셨냐면, 너희들이 오늘까지 해야 되는 것들을 안 해왔다고 해서 수업을 안 듣고 피해가거나 아니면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 당당하게 와서 저 안 해왔습니다 라고 말을 해도 된다. 너희들은 학생이기 때문에 수업을 들을 수 있는 권리가 있다. 너희들은 당당해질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하시고 교수님은 가셨어요. 그렇게 말씀하시고 딱 가고 나서 저희 스튜디오는 이게 뭐지? 삼 년 동안 정말 이 년 넘게 학교를 다니면서 그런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었거든요. 한 번도. 와, 그 얘기를 듣고 저희 스튜디오 친구들 다 와, 대박이다. 와, 교수님 짱이다. 와, 미쳤다. 이렇게 막 하면서 결국엔 그 학년, 저희 학년 다 퍼졌었어요. 그 얘기가 다 퍼져가지고 막 다른 스튜디오 친구들도 와, 나도 저 교수님 스튜디오였으면 좋겠다 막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정말 멋있었어요. 그 얘기를 듣고 진짜 한동안은 와, 대박이다 이러면서 저희 스튜디오는 더, 더 좋았죠. 와, 이 교수님하고 수업을 한 학기를 보낼 수가 있다니 하면서 좋은 의미로 쇼크를 받았던 적이 있었어요. 그리고 또 한 번은 어, critique이라고 해서 교수님들 앞에서 이렇게 발표를 하는 날 critique 시간이 제일 두렵거든요. 학생들한테 제일 두려운 시간이 critique이에요. 왜 그러냐면 저희가 클라이언트를 만나게 되는, 만나서 하는 일이잖아요. 설계라는 것이, 건축가라는 것이 어떤 클라이언트가 의뢰를 했을 때 저희가 디자인을 다 하게 되잖아요. 저희가 물론 클라이언트의 요구대로 어, 디자인도 하지만 짜의 그런 건축가들의 생각을 넣으면서 모형도 만들고 준비를 해서 다음에 또 클라이언트 만나서 설명을 하게 돼요. 근데 그 자리에서 클라이언트가 솔직히 마음에 안 든다고 하면은 그냥 그건 다 물거품이 되는 거예요. 모형도 비싸면 진짜 몇백만 원까지 하게 되거든요. 만, 모형 하나 만드는데. 근데 그게 다 없어지고 다시 설계를 해야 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은 논리정연하게 클라이언트한테 설명을 잘 해, 해야 되는 그런 직업이다 보니까 이게 이뻐서 이게 뭐 좋아서 그렇게 할 수는 없어요. 집을 하나 짓는데 어떤 클라이언트가 그냥 이쁘다고 해서 그렇게 지을 클라이언트는 한 명도 없거든요. 뭐 미적으로도 좋아야겠지만 이거는 그냥 보기 좋, 좋네요 해서 지을 수가 없잖아요. 그 디자인대로 이렇게 설계가 될 수 있게끔 말을 정말 잘해야 되는 직업 중에 또 하나다, 하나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들한테는 교수님들이 클라이언트처럼 미리 예습할 수 있게끔 해주는 시간이 어떻게 보면은 critique 시간이에요. 정말 심한 말도 하시죠. 왜 이렇게 하냐? 이거는 아니다. 이거는 아니다. 물론 뭐 잘했다라고 칭찬을 해주실 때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막 우는 학생들도 정말 있고요. 특히 여학생들은 정말 막 심한 말을 막 듣잖아요, 교수님한테. 그런 cri, critique 와중에도 울, 울 때도 있고 나와서 막 우는 경우도 있었어요. 근데 이제 남자들은 또 그런 얘기를 들으면은 critique 끝나는 날, 뭐 그 다음 날이 됐던 그날이 됐던 술도 마시고 막 담배 피고 막 그러거든요. 한 번은 그런 거예요. 그때 최종 마감이었는데 여학생이 발표를 하려고 이렇게 딱 준비를 하는데 교수님이 발표하기도 전이었었어요. 야, 너 프로젝트 이거 너 거는 쓰레기다. 다음 다음 학생 들어오세요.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몇 달 동안을 밤도 새가면서 그렇게 막 준비한 프로젝트인데 교수님이 패스, 다음 학생 발표, 너 거는 들어볼 필요가 없다. 너 프로젝트는 쓰레기다. 이렇게 얘기를 하신 거예요. 원래 그 교수님이 좀 유명하긴 했거든요. 막 독설가로. 근데 저도 그 얘기를 처음 들어봤었어요. 그 누나는 막 그 얘기를 듣고 막 그 자리에서 울더라고요. 그때 저희 스튜디오 교수님께서 그 교수님한테 그러신, 그러시는 거예요. 어떻게 학생 작품 보고 쓰레기라고 할 수 있냐. 그 말 취소해달라. 어떻게 이렇게 몇 달 동안 고생을 했는데 들어보지도 않고 쓰레기라고 할 수 있느냐 라고 막 쉴드를 쳐주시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그 한 학기를 보내면서 아, 이게 외국에서 교육을 받고 오셔서 이런 다른가? 라는 생각이 정말 많이 들더라고요. 외국에서 유학했다고 해서 그렇게 생각을 한다라고는 보진 않아요. 당연히 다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근데 저는 이제 유학을 생각을 하고 있었던 어, 시기라 그렇게 더 보이더라고요. 저는 한국에서 설계를 그렇게 잘하는 편이 아니었어요. 지금도 똑같지만 지금도 마찬가지로 잘하는 게 아니에요. 절대. 그냥 좋아만 하지 절대 잘하지 않는 학생인데 그때도 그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교수님과의 교류가 많진 않았었어요. 제가 못한다라는 생각이 좀 많다 보니까 자신감이 많이 없었거든요. 방학이 딱 됐었어요. 방학이 되고 저는 이제 결정을 했던 상황이었어요. 그래도 교수님의 조언을 좀 듣고 싶다 싶어가지고 교수님께 연락을 드리고 무작정 찾아갔었어요. 근데 딱 만났을 때 교수님께서도 그러셨어요. 솔직히 잘 모른다. 어, 누구누구 학생 제가 잘 모르지만 이러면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냥 프랑스에 가서 그냥 일 학년부터 이렇게 차근차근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저한테 해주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도움을 주셨던 게, 그때 당시에 이제 프랑스에서 또, 어, 유학을 하고 거의 이제 한국에 오려고 준비 중인 또 교수님의 제자가 있었어요. 그분의 연락처를 또 알려주셔가지고 도움 필요한 거 있으면은 물어봐라 라고 연락처까지 주셔가지고 그분하고 연락도 막 주고받으면서 준비를 했었습니다. 어, 바로 휴학을 하게 되고 서울로 이렇게 어학원을 삼 개월 정도 다니다가 이제 프랑스 파리로 유학을 오게 됐어요. 여기까지 제가 어떻게 왜 이제 유학을 결정을 하고 오게 됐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습니다. 처음 이렇게, 어, 어떻게 보면 저에 대한 진짜 얘기, 프랑스 파리에서 생활하는 그런, 그런 영상이 아니라 정말 저에 대한 그런 얘기를 한번 해봤는데, 처음이다 보니까 좀 막 횡성, 횡성, 횡 어떻게 잘 설명을 해드렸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다음 영상에서는 이렇게 유학을 오고 나서 학교를 들어가기 전까지 어떻게 어학원을 다니면서 어떻게 생활했는지, 어떻게 해서 학교에 들어가게 됐는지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게요. 정말 긴 영상인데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